개헌 논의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아세요? 최근 대한민국 정치권에서는 헌법 개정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행 헌법은 천구백팔십칠 년 개정 이후 약 사십 년 가까이 유지되어 왔으며 변화한 사회적 가치와 정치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가장 시급하게 언급되는 사안은 국민투표법 개정입니다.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가 재외국민투표권 침해를 이유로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렸지만 법은 여전히 개정되지 않았습니다. 선거제도와 불일치하는 조항도 많아 참정권 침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이 법 개정이 개헌 논의의 선결 조건이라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백십팔 민주화운동의 정신을 헌법 전문에 명시하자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는 국민 다수가 이에 찬성하고 있으며 특히 이천삼십 대에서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이를 계승하자는 공감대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 분산과 정부 형태 개편 역시 주요 쟁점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대통령 사 년 연임제, 국회 추천 국무총리제, 대통령 결선투표제, 주요 기관장 임명 시 국회 동의 등을 포함한 개헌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권력 집중을 막고 책임 정치 실현을 위한 방안으로 평가됩니다. 다른 정부 형태로는 이원집 정부제와 의원 내각제가 함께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방분권과 기본권 강화도 빠질 수 없는 과제입니다. 지방정부의 자치권, 자주재정권, 자치입법권을 확대하고 지역대표형 상원을 설치해 국정에 참여하도록 하자는 제안이 있습니다. 이는 중앙집권 구조를 벗어나 다양성과 창의성을 살리는 방향으로 헌정체계를 재정립하자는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개헌 논의는 늘 정치적 난관에 부딪혀왔습니다. 정치 양극화, 정당 간 불신, 정부 형태에 대한 합의 부족, 그리고 국회 삼분의 이 이상 동의와 국민투표라는 까다로운 절차 등으로 개헌 실현은 여전히 쉽지 않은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